브레인롯 훔치기인데 시크릿 등급인 애석 시콜라를 도둑 맞았습니다. 좋은 brainrot을 얻기 위해 잠수 중이었는데.
히히, 나는 도둑. 이 집에 좋은 거 없나? 아니, 시크릿 등급이 애석시콜라가 있네? 이건 못 참지. 저 사람은 애석이를 두고 잠수를 타네.
아이 뭐야, 새로운 아닌데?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?
히히, 이 brainrot 이제 내 거다.
방금 누가 왔다 간 것 같은데? 뭐야, 내 애석 시콜라가 어디 갔지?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 그새 내 brainrot을 가져갔다고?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네?
이야 이야.
너가 내 애석 시콜라 가져갔냐?
뭐야 이 미친놈은, 저리 안 꺼져?
잘못 찾아왔네. 내 애석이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? 아니, 저 멀리 보이는 저건? 애석이다. 나는 그래서. 야, 이 도둑놈아, 내 애석이 내놔.
아니, 여긴 어떻게 찾아온 거지?
일단 한 대 좀 맞고 생각하자. 너 왜 이리 사람들 brainrot을 훔치고 다니는 거야? 얼굴 좀 보자.
어?
어?
어, <laughs>
죄송합니다. 여러분, 가장 아끼는 brainrot을 뺏기지 않게 조심하세요.